문화와 예술의 중심이자 수많은 이들이 모이는 도시 파리. 우리는 이박 삼 일의 영국 일정을 마친 뒤 하나님께서 주신 비전을 품고 이곳 파리의 거리 위에 섰습니다.
네, 제가 사실 외국어를 진짜 잘 <laughs> 하지 못해서 어떻게 하나님의 말씀을, 복음을 잘 전할 수 있을까에 대한 걱정이 좀 많이 됐었습니다. 근데 제가 가지고 있는 진심을 그들에게 잘 전달해 주는 것이 중요하겠다라는 생각이 좀 들어가지고 제가 하나님을 얼마나 사랑하는지 그리고 그 모습을 통해서 얼마나 기쁜지를 그들에게 좀 보여주고 싶었고 자연스럽게 전도와 좀 연결될 수 있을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해서 열심히 해보려고 합니다.
우리가 처음으로 사역을 시작한 장소는 파리의 중심 콩코드 광장이었습니다. 뜨거운 햇빛 아래 수많은 사람들이 오가는 그곳에서 우리를 향해 조용히 발걸음을 멈추는 이들이 있었습니다. 우리가 준비한 마술과 케이팝, 찬양은 언어도 국경도 뛰어넘어 사람들의 마음을 여는 하나님의 도구가 되었습니다. 복음이 점점 희미해져가는 이 세대 속에서도 하나님이 예비하신 사람들이 이곳에 있음을 우리의 눈으로 직접 확인하며 파리에서의 첫 버스킹을 마무리했습니다. 우리는 이 도시의 다양한 모습을 만났습니다. 화창한 날씨와 함께 예술과 역사가 살아 숨쉬는 파리를 깊이 느낄 수 있는 시간이었습니다. 파리 감리교회에서 드린 수요 예배를 통해 특별히 불어권 아프리카 선교의 실황과 필요성을 접하게 되었습니다. 이곳에 복음을 전하는 것이 얼마나 절실한 일인지 목사님의 설교와 이야기를 통해 생생하게 들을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드디어 마지막 버스킹. 기도로 준비한 이 시간은 또 다른 풍경을 보여주었습니다. 우리와 함께 케이팝을 추는 사람, 따뜻한 미소로 화답하는 사람, 함께 찬양을 따라 부르는 사람들까지. 우리가 준비한 것을 단지 눈과 귀로만 보는 것이 아니라 그들의 마음 깊숙한 곳에 하나님께서 새로운 이야기를 열어가고 계심을 우리는 분명히 느낄 수 있었습니다.
Nothing can stand against. What a powerful name it is. The name of Jesus. What a powerful name it is.
이곳은 더 이상 단순한 관광지가 아니었습니다. 우리가 먼저 작은 천국을 맛보는 자리였고, 우리는 단지 여행객이 아니라 복음을 전하는 증인임을 다시금 확신할 수 있는 시간이었습니다.
버스킹 공연을 할 때였어요. What a Beautiful Name, 그 이름 강력하도다 라는 노래를 부르고 있을 때 영국에서도 그렇고 프랑스에서도 그렇고 그 노래를 같이 따라 부르시는 분들이 있더라고요. 영어로 된 씨씨엠을 가사를 외워서 따라 부를 수 있을 만큼 부를 수 있는 정도는 신실한 믿음 생활을 하고 있는 크리스찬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들었는데, 아, 여기에도 하나님 팀인 사람들이 있구나 라는 거를 느꼈습니다.
그래서 그 사람들에게 우리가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고 제가 돌아와서도 그분들을 위해서 기도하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이곳은 꺼져가는 불씨가 아니라 다시 타오르기 위한 시간을 보내고 있음을 확인했습니다. 영국에서 얻은 비전처럼 한 사람의 순종이 부흥을 시작하듯 프랑스에서도 우리의 순종이 세상을 밝히는 빛과 소금이 되길 소망합니다. 비전트립 프랑스, 우리의 새로운 시작.